정말 자영업자들이 머리에 한 대 딱 맞을 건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생각을 실현한 남자 창업오빠 강호동입니다. 오늘 여러분 여기 서울역 인근의 만리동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건물주가 지금 소액으로 다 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열다섯 평, 이십 평, 삼십 평, 더군다나 이 컨텐츠를 공실 없이 자기가 다 채우잖아요. 평당 일억 이천, 일억 오천 됐거든요. 얘가 상업지예요. 여기 보시면 핑크색이죠. 지적도에서. 웜에 전 이런 건물 너무 좋거든요. 근데 카페라든지 식당 조그만하게 할 수 있잖아요. 테이크아웃 전문점이라든지 그거 우리 컨텐츠 채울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다 들어와서 채워놓고 월세 낼 돈으로 이자 내면서 건물주 됐고, 불과 육, 칠 년 전이에요. 평당 삼천에 샀다? 사천에 샀어. 그리고 지금 평당 일억이 올랐어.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래서 장사한 사람은 여기서 뭐 이, 삼억, 오억 벌었대. 근데 지금 그거를 건물주 된 사람은 지금 다 삼, 사십억씩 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자가가자고 지금 이 영상 찍으러 간 거니까 만나러 가시죠.
정말 자영업자들이 머리에 한 대 딱 맞을 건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아, 진짜 설마 이 건물이에요?
아, 예, 맞습니다.
와,
이게 원래 공업사 건물이었어요.
거두절미하고 전 이게 제일 궁금해요.
뭐요?
이거 지금 많이 올랐죠?
네. 지금 한 삼십억 정도 올랐습니다.
오메 짜스까.
예, 스물여덟 평이에요.
네.
그냥 보기에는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잖아요.
네.
근데 삼십 평도 안 되는 건물이고 이천십육 년 초에 십일억에 거래됐습니다. 예, 이분도 진짜 장사 정말 잘하시는 분이에요.
아,
오픈업으로 월 매출을 이렇게 조, 조사를 해봤는데 팔천이 넘어요, 월 매출이. 그러니까 되게 장사를 잘하시는 분인데, 이제 장사를 잘하셔서 좋지만 본인이 여기서 장사하는 동안 이게 이십억 이상 올랐어요. 그러니까 장사도 잘하면서 근로소득도 늘어나지만 자산소득이 훨씬 많이 늘었을 거예요, 만약에 매입을 했다면.
아하. 그러니까.
그래서 정말 자산소득이 너무나 중요하죠.
그러니까요.
이 건물주가 이천십육 년 초에 십일억에 매입을 했고요. 그리고 대출을 십억을 받았습니다.
아, 십억을요?
예, 예.
거의 구십 퍼센트 받았는데요?
그렇죠. 일억에서 한 이억 정도 들었겠죠. 이억 가지고 매입한 겁니다.
오메, 이억 갖고 건물주 된 거예요?
예. 예, 그때는 한 평당 한 사천만 원 정도?
야, 지금 사천짜리가 중요한 건 지금 일억 오천이 됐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예. 그러니까 그때도 사천만 원이면은 뭐 높다고 생각했지만 땅이 작으니까 전체 금액이 낮은 거예요.
음,
여기에 우리가 인사이트가 있는 거예요.
이런데 지금 서울에서도 도심에 이런 기회가 있다는 얘기 해주시는 거네요?
아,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뭐 맛집이 쭉 있지만 여기서 자기 건물에 사는 데가 별로 없을 거예요.
이게, 이게 제일 속상한 거지.
네. 근데 또 막상 아까 오셔서 보셔, 보시면서 봤겠지만 평수가 다 작아요.
음,
크지가 않아요. 뭐 열 평, 열다섯 평. 열다섯 평도 평당 일억이면 십오억이잖아요.
좋네.
그럼 레버리지 잘 활용하면 가능하거든요.
서울 도심이나 뭐 지방도 마찬가지겠지만 평당 지금 내가 일억이다, 일억 오천이다.
음. 네네. 네네.
무서워서 그럴 게 아니라 작은 평수는 기회가 있다.
그렇죠. 자영업자가 장사가 잘 돼도 잘 되면 좋지만 평생 일해야 되는 구조예요. 평생 일을 해야 돈이 들어오는 구조예요.
아, 나 그게, 그걸 내가 끌어주고 싶은 거예요.
예. 그래서 목표를 장사 잘하겠다가 아니라 자산화 시켜가지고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로 만드는 거.
음.
그걸 목표로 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
맞아요.
예.
내가 자영업자야. 나 이제 건물주 되고 싶어.
네.
그럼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금부터 움직이면 좋을까요?
네. 어, 이게 이제 이 사례를 이야기한 이유가 그 서울 구도심의 소형 평수, 그리고 그걸 온전히 내가 쓸 수 있는, 그리고 어느 정도 면적이 나오는 그런 땅들을 공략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왜냐면 건물 하면 막 오십억, 칠십억 생각하고 어, 서울 도심은 당연히 비싸겠지 생각하는데 옛날에 지어진 건물들이 많다 보니까 이것도 오십 년대 건물이에요.
음.
찾다, 찾아보면 이십억대 언더 건물들이 많고 평당 뭐 칠, 팔천 이하 건물들도 많아요.
음. 음.
지금 이 구도심 같은 경우에는 그 작은 평수를 공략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개발 호재나 이런 계획들이 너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올랐던 이유가 서울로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도로였지만 인도 육교로 바뀌었죠.
음. 음.
그리고 공원이 됐죠. 원래는 단절됐는데 공원이 됐잖아요. 그리고 서울 북부권 역세권 개발이 또 있어요.
음.
그럼 저기도 거의 그 강북의 코엑스가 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형 호재들이 계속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주 작더라도 이게 계속 오를 수밖에 없고, 이 구도심 안에는 또 땅의 용도가 좋아요.
음. 음.
이 종, 삼 종이 아니고 준주거, 삼 종, 상업지. 여기도 상업지예요.
음.
계속 뭐 성수동 너무 비싸. 그러니까 핫한 데 찾아보시고 핫한 데 외에는 너무 비싸니까 안 돼. 이렇게 포기하는데 이 작은 평수로 승부 볼 수 있는 데가 아직도 많다.
음, 음, 음.
지금 옛날에 지었던 건물들은 용적률이나 건폐율보다 지금의 규정되어 있는 것보다 더 크게, 더 높게 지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리모델링만 살짝 해가지고 땅은 작지만 땅이 이십 평인데 실제 건폐율이 한 십팔 평, 구십 퍼센트 이상인 건물들도 많거든요.
음. 와,
그러면 이것도 완전 이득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여기에 곳곳에 숨겨져 있어요.
너무 좋다.
예.
그런 건물을 좀 포커싱해서 찾아보고 싶은데 서울 도심에서 그런 데가 꽤 많죠.
예. 네네. 그쵸. 지금 뭐 계속 번지고 번져가지고 지금 힙지로도 약간 그런 느낌이고, 도심에 교통이 되게 좋고 접근성이 좋고, 그리고 거기 갔을 때 인접한 곳에 뭔가 문화시설이 있거나 아니면 업무시설이 크게 있거나 이런 분들이 거기서 소비를 되게 많이 해요.
음,
그러니까 요즘에 막 신당동도 막 뜨잖아요.
주동자들. 맞아요.
옛날에 거기 시장 골목 아무도 안 갔어요. 그냥 동네, 동네 상권이죠.
음,
더블 역세권이잖아요. 더블 역세권에서 가깝고, 그리고 동대문 상권에서도 가깝고 하니까 예쁜 집이 하나둘씩 늘어나니까 거기도 지금 막 길이 만들어지고 있고 핫해지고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보면 제가 요즘에 유심히 보는 데는 뭐 신당역 주변도 보고, 뭐 약수역, 그리고 동대문 문화역사공원역, 그리고 뭐 충정로 요 바로 뒤에, 그리고 서울역, 왕십리역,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음, 음, 음,
교통이 되게 좋고 큰 호재들이 향후에 확실하게 있는 곳들, 거기에서 작은 대지가 작고 건폐율이 좀 높아서 쓸 수 있는 연면적이 큰.
뭐 더블 역세권이라든지. 음,
그래서 이 건물은 사실 이 왼쪽 건물도 건물주와 같아요.
꼬마 빌딩의 디벨로퍼 제대로 만났네.
예. 그래서 오, 지금 오른쪽은 이십팔 평이고 왼쪽은 삼십삼 평이에요.
잘한다. 전략을 같이 짰네.
예, 대략 육십 평인데 왼쪽은 십삼억에 매입을 했고 얘도 대출을 십억을 받았어요.
예. 야, 이것도 사억이면 샀네.
그쵸? 그래서 두 개 합쳐가지고 한 오, 육억 정도에 샀을 거예요.
와, 잘한다.
한 오억 정도?
잘했다.
예. 근데 이게 지금 시세로 두 개 합치면 얼마일까요? 이게 지금 시세로만 백억이에요.
오메, 염병하네.
음. <laughs> 그러니까 레버리지 엄청 쓴 거죠.
오메.
오 퍼센트, 오억 가지고 백억 만든 케이스. 예.
어, 너무 좋다.
근데 그게 왜 그러냐? 여기 이제 상업지라서 그래요. 상업지라 높이 올릴 수 있어서 그런데 그거를 바로 이해시킬 수 있는 빌딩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예.
어디요?
그럼 왼쪽 건물이 땅이 칠십 평이고요. 오른쪽이 육십 평이에요. 그럼 여기 아까 육십 평이라고 그랬죠?
예.
똑같이 올릴 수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가 용적률이 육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십이 층 정도 높이이고 연면적이 사백 평입니다. 아까 여기 사십 평이라고 그랬죠.
야.
그럼 옆에 것까지 해도 한 팔십 평 될까 싶어요.
예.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거를 이렇게 시행을 해가지고 올리면 한 열, 일곱, 여덟 배의 연면적을 쓸 수 있는 거예요.
팔십. 그니깐요.
그리고 view가 얼마나 좋겠어요. 앞에 가리는 게 없잖아요.
그니까요.
지금도 이십억 언더의 물건들이 찾아보면 있습니다.
음, 많아요, 많아.
서울 안에. 지금 당장 한번 찾아보세요, 진짜. 그리고 또 하나 팁은 구도심이잖아요. 그러니까 대형 중개법인에서는 이런 작은 매물들이 많진 않아요. 이런 물건들은 지역 부동산 안에 있거든요.
음.
지역 부동산에 조용히 나왔다 조용히 사라져요.
네네.
이게 이제 강남이나 이런 중개법인까지 가기 전에. 그래서 방법은 지역에 있는 로컬 부동산을 많이 다녀야 돼요.
좋습니다.
예, 그 안에 보물이 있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이 보물들, 또 우리 인사이트를 주러 또 우리 발품 팔러 또 가시죠.
네, 네.
예, 예, 가요.
또 가요.
또 가야지.
가죠.
가야지.
<laughs>
쉬지 마! 우리는 평생 쉬지 마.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어마어마한 또 뼈 맞는 소리를 들리게 해주신다 하니.
서울 부티크 이후로 또 뼈를 아주 세게 때리는 자영업자분들이 보면 잠을 못 자는 어, 그런 영상을 오늘 또 한번 준비했습니다.
아하. 오메, 어쩌을까. 얘기 좀 해주세요. 이거 어떤 사연인가요?
이 건물 되게 유명한 건물이에요.
왜 그,
건물 좀 공부했다 하면은 거의 다 많이 아는 건물이고,
이 건물을 모르면 이 사람은 지금 부동산 공부를 안 하시는 사람이구나.
어, 안 했거나 덜 했거나. 이게 이제 연예인 시스타 소유님의 옛날에 건물이었고, 이 건물을 매입하고 디벨롭하고 exit하면서 이게 되게 이슈가 됐었고 많은 분들이 부러워만 했죠.
음, 어.
근데 그 언론에 나온 것들은 대부분 건물주의 시각에서 봤던 모습이었어요. 예, 건물에 투자하면 이만큼 돈을 벌어가 메인이었고.
음. 뭐 대부분 언론에서 나오면 다 연예인들이 그 벙은 이야기만 나왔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는 관점을 자영업자의 관점에서 이 건물을 얘기해 드리려고 해요.
브라보.
네.
너무 좋다.
자영업자들이 장사 잘하고 이 동네 가치를 띄웠는데 그분들이 정작 가져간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정확하게 비교를 해드리고 뼈를 좀 때려드릴 거예요. 이런 사례들을 많이 보여드리면 고생하는 자영업자분들, 장사 잘하는 자영업자분들이 자산을 가지고 그 건물의 가치를 그대로 자기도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겁니다.
오호.
네, 그래서 오늘은 소유가 예전에 매입했다가 매각했던 건물에 대해서 일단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지금은 되게 이렇게 예쁜 건물이지만 여기 오른쪽 보시면 네, 이런 주택이었어요.
아하, 오메.
네. 네, 일반 주택이었고, 네, 그래서 소유 씨가 이천십칠 년에 건물을 매입을 해서 단독주택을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증축, 원래는 이 층이었는데 이렇게 삼 층으로 대수선을 해서 올리고 반미푸엉이라는 베트남 음식점을 입점을 시켰어요. 이 땅은 삼십팔 평이고 이천십칠 년에 평당 한 사천대 매입을 했어요. 그래서 십오억 칠천에 매입을 했고 대출을 한 십억 정도 받았습니다. 그럼 자기 돈은 한 오억 칠천에서 뭐 세금까지 한 육억 칠억 정도?
그래. 그래지. 응.
그 정도 주고 이제 매입을 한 거예요. 근데 그때 십억 대출 받았잖아요. 근데 십억에 대한 이자가 그 당시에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됐다고 하면은 이백만 원대, 그리고 지금 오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사백만 원대거든요. 근데 임차 들어와 있는 이 음식점이 월세가 칠백만 원입니다.
네.
보증금 육천에 월세 칠백으로 세팅하고 들어왔어요. 건물을 매입하고 십억을 대출을 받았지만 이자를 내고도 일, 이백씩 계속 남았던 거예요.
그래.
그런데 이 건물을 한 사, 오 년이 흐른 뒤에 이십일 년에 <laughs> 심장 잠깐 잡고 이십일 년에 이 건물을 삼십이억에 매각을 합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게 나올 것 같다.
네, 평당 한 팔천 좀 넘게 매각을 해요.
아.
그러면 아까 뭐 십억 얼마지만 십육억이라고 쳤을 때 삼십이억에 팔았으니까 시세 차익이 십육억입니다.
음.
두 배에 판 거예요. 근데 이렇게 증축을 하면서 한 이억 정도가 소요가 됐어요. 그리고 매각하면 또 법인세도 내고 하면 뭐 이억에다가 법인세 삼억 뭐 이렇게 하면 오억 정도를 빼도 십일억 정도가 남습니다. 이 건물에 맨 처음에 살 때 들어갔던 돈이 있잖아요. 그게 한 뭐 칠억 정도 되면 내 칠억 넣었던 돈 그리고 십일억 하면 십팔억이라는 돈이 생겨요.
음.
그런데 여기는 대출이 십억이었잖아요.
네?
십억에 대해서 오 년 동안 뭐 사 퍼센트 정도만 계산을 하더라도 이자가 한 이억밖에 안 됩니다. 내가 십육억에서 오억 빼고 십일억 남고 십일억에서 또 칠억, 처음에 넣었던 거 십팔억, 이자를 빼더라도 십육억이 내 손에 그냥 남는 거예요.
네.
이걸 판 건물주는 다음 건물로 가는 겁니다.
우리 늘 얘기했던 것처럼 이 또한 소유님은 레버리지를 또 극대화 활용을 잘하는 겁니다. 그죠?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건물주의 입장인 거고, 이제 이 반미푸엉, 이 장사 잘하는 이 자영업자분의 시각에서 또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아하. 음. 아, 또 중요하죠.
이게 이제 중요해요. 아까 전에 육천에 월세 칠백 낸다고 했잖아요. 근데 한 오 년 정도가 이제 흘렀으니까 이분이 오 년을 장사하고 이제 나온다고 가정을 해보면 보증금 육천 냈죠.
맞아요. 네. 음.
월세는 칠백이면 육십 개월을 내면 사억 이천이에요.
아이고야.
아까 이자 이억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사억 이천을 내고 나갈 때는 그냥 나가야 돼요. 결국에는 내가 이거를 임대를 해서 운영을 하고 나갈 때는 월세를 사억 이천을 버리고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분이 만약에 샀다고 가정을 하면 십육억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돈이.
그러죠.
예. 그럼 결국에는 이 차이가 십육에 또 마이너스 사억이잖아요. 이십억 차이가 납니다. 오 년 사이에 이십억 차이가 나요. 내가 사서 했느냐, 임차로 들어왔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 얘기를 끼리끼리 논다고 대부분 장사하는 사장님들만 서로 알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없었어요.
예. 네.
들을 수도 없고. 그래서 이 얘기를 처음 들은 사람이 너무 많을 거예요.
시작의 일 도 차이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네. 각도 차이가 너무 달라버린 거죠.
음.
그래서 건물주와 세입자 차이가 지금 너무 커버린 거예요. 이게 너무 속상한 얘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 반미푸엉 같은 경우에는 연남동에서도 초창기에 들어와서 되게 유명한 음식점이에요. 결국에는 이런 랜드마크의 음식점들이 들어오면서 이 동네를 살린 거거든요. 결국에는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트래픽을 모으고 사람들이 많이 오고 해서 건물의 가치가 올라간 거거든요. 뭐 매출은 좋았겠죠. 하지만 더 좋았던 건 건물주였어요. 그래서 그 동네를 띄울 수 있거나 장사를 잘해갖고 매출이 높거나 이런 분들은 이 건물이 얼마인지부터 파악을 해보는 게 중요해요.
좋아요.
네.
그러니까 호동아, 돈깨비, 너네들은 자영업자 출신이 건물주 된 거 알겠는데 아, 나는 너무 어려워. 너네 시기는 좋은 시기고 그리고 지금 시기는 또 고금리 저성장 시대라는데 이거 사는 거 맞냐?
음. 음.
사지 말라고 하는데 괜찮냐?
그렇죠. 음.
이런 거죠.
지금 이런 사실을 깨닫고 오시는 분들이 또 고민이 그거죠. 지금 금리가 이렇게 높고 불경기인데 이게 가능한 거냐. 다 가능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당연히 매출이 나오는 장사를 잘하는 분에 지금은 해당이 되고, 그럼 금리가 오 퍼센트면 오 퍼센트 이상을 월세로 이자로 낼 수 있는 분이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장사를 더 잘하면 꼭 이렇게 좋은 입지가 아닌 이면으로 들어가서 트래픽을 모으면 낮은 평당가를 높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기가 그 동네의 시세를 올릴 수가 있죠. 금리가 높기 때문에 너무 과도하게 대출을 받은 분들이 이거를 이자 감당을 하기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급매로 내놓거든요. 이억, 삼억씩 막 낮춰서 내려요.
영끌족들이 임대 수익, 시세 차익만 보려고 하고 컨텐츠도 없이 그런 사람들이 물건들이 하나씩 하나씩 튕겨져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한테는 너무 기회가 좋은 기회들이 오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건물 공부를 하면 그 저평가된 가치에 건물을 매입을 할 수가 있고 급매들을 내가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이게 투자하라는 게 아니거든요. 어차피 나는 공간이 필요하고 그 공간을 빌림으로써 월세를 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이백이든 삼백이든 내야 돼. 근데 거기서 좀 더 내고 내 건물에서 한다고 하면 그 이상 좋을 게 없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사실 생존이랑 관련, 관계가 있는 거잖아요. 일이. 저희가 이 동네 막 열심히 해서 뛰어넘으면 명도 많이 당하잖아요.
아이고야.
예. 나는 생계가 달린 거기 때문에 내가 안정적으로 장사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럼 내 건물에 장사하면 누가 나갈 사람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자영업자분들은 내 건물에서 장사하는 게 너무나 좋아요.
좋은 게 아니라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예, 반드시 그렇게 해야죠. 예.
늘 당부드리고 싶은 건 경험이 없는 사람, 어, 보급료 큰일 나, 그런 사람 말을 듣지 마시고 저희 같은 유경험자라든지 경험해봤던 사람들 얘기도 더 들어보시고요. 내가 매출 대비 임대료를 십 퍼센트 이하에서 놀고 계시는 분들, 사업 장사 잘하고 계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보시면 돼요. 스터디하는 시간이거든요. 계속 저희하고 같이 공부하시죠.
이런 개념을 알았으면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있는 건물이 얼마인지부터 파악을 해보는 공부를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건물 하면은 와, 이걸 내가 어떻게 사? 뭐 몇십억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찾아보면 십억 이하 소액으로도 살 수 있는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결국 그래서 월세 내는 건 <laughs>
쓰레기. <laughs> 다음 달에도 월세 내잖아요. 다음 달에도 버리는 돈입니다. 이 버리는 돈을 자산화에 묶어서 이자를 내면서 자양분으로 쌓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자기도 일을 하지만 이 자산도 일을 하고 얘도 무럭무럭 큽니다.
이 영상 이후로 내가 월세 낸 돈이 이제까지 당연하다고 생각한 게 아니라 버리는 돈 쓰레기구나.
네네. 음. 네네. 네네. 네.
건물주 되려고 노력해야겠다. 예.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까지 낸 월세를 한번 계산해 보세요. 몇 억 나올 거거든요. 장사 잘하는 분들은.
나는 구억 냈더라고, 구억.
<laughs> 구억 버렸네요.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건물주 된 거 아니겠어요?
음. 맞습니다. 여기 반미퐁 대표님이 대표님 한번 연락 주셨다고.
아, 맞아요. 그렇게 되면서 된 거구나.
네.
맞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한테 메일 와서 속상한 얘기 막 하고 하다가 이게 저희가 물건을 알았을 거예요.
음. 그렇죠. 반미퐁 대표님도 이제 건물 사시려고 그러지 않을까요?
사죠. 그런 분들은 저한테 메일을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는 분들은 꼭 뭔가 이뤄내더라고요.
그죠. 예. 맞아요. 반미퐁 대표님처럼 이렇게 장사 잘하시고 동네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분들 있잖아요. 연락 많이 주세요. 저희가 많이 건물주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더 많이 서로 우리 인사이트 드리죠.
네, 예.
화이팅!
네.
좋습니다. 네, 계속 활동, 왕성활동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절대 지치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장사 잘해서 우리 반드시 건물주 될 때까지 화이팅!
네. 네. 화이팅!